아주 먼 옛날 마나의 힘을 이용한 문명이 번성했다. 그리고 마나의 힘을 이용한 마나의 요새로 불리는 거대한 배를 만들었다. 신들이 부리는 신수와 마나의 요새의 격렬한 싸움은 세계를 불길에 휩싸이게 하고 독을 뿌린다. 마나를 잃어버리게 되기 시작한 그때 성검을 든 용사들에 의해 요새가 함락되며 신수도 사라졌다. 그리고 세계에 다시 평화가 돌아왔다. 시간은 흐르고 역사는 반복된다.
안녕하세요. CHEONGUK GAME입니다. 성검전설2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성검전설2는 스퀘어가 제작한 1993년 액션 롤플레잉 게임이다. 1991년에 발매됐던 성검전설 파이널 판타지 외전의 후속작으로 전작에서 있었던 파이널 판타지의 입김을 줄이고 독자적인 성검전설 시리즈로 홍보된 첫 게임이다. 닌텐도의 슈퍼 패미컴으로 최초로 제작됐으며 서양 지역에선 시크릿 오브 마나라는 제목으로 출시됐다. 1993년 8월 6일 슈퍼 패미컴용 타이틀로 처음 발매되었고 2008년 9월 9일에 위 버추얼 콘솔로, 2013년 6월 26일 위유 버추얼 콘솔로 발매되었다. 그리고 2018년 2월 15일 PC, PS4, 비타 플랫폼으로 full 3D 리메이크 게임 성검전설 2 시크릿 오브 마나가 발매되었다. 성검전설 한편은 성검전설 파이널 판타지 외전이라는 제목으로 발매되었으나 두 편부터 완전히 독자적인 세계관을 구축하게 되었다. GB용 게임에 완전히 다른 게임이다 보니 그냥 이가 시리즈의 시조라고 봐도 무방하다. 연이은 발매 연기 끝에 겨우 나왔고 치명적인 버그도 있었지만 게임 자체의 완성도는 매우 뛰어나 당시 스퀘어의 이름을 드높여준 또 하나의 작품으로 누계 180만 장이 팔려 시리즈 중 가장 많이 팔리기도 했다. 세계관 디자인은 이시이 코이치가 했지만 파판 1, 3에 크게 관여했던 타나카 히로미치가 기획하고 시나리오도 써서 그의 구상도 크게 관여된 게임으로 원래 타나카 히로미치 주도로 개발되었던 파이널 판타지 4의 내용이 이런 거였다고 한다. 하지만 모종의 이유로 타나카판 파판 4는 취소되었고 병행해서 개발 중이던 파판5를 앞으로 당겨서 4로 발매되었다. 이후 일러스트레이터로 토리야마 아키라를 써서 슈퍼 패미컴 CD롬 기획으로 크로노 트리거라는 타이틀로 다시 낼 예정이었지만 슈퍼 패미컴 CD롬 기획이 엎어지면서 같이 엎어졌다. 이 크로노 트리거는 호리이 유지를 맞아 아예 다른 게임이 되었다. 이후 타나카 히로미치가 성검전설 2를 만든 이시이 코이치와 함께 성검전설 2로서 이 작품을 내기로 하고 모션 배틀 시스템을 도입하고 성검전설 2가 되었다. 그래서 타나카 히로미치 말로는 이게 진짜 파판4이며 이 파이널 판타지 I의 정통 후속작이라고 한다. 반면 세계관과 디자인은 애초 기획하던 파이널 판타지와 전혀 다른 것으로사 타나카와 이시이 말로는 성검전설과 파이널 판타지 두 개의 게임이 퓨전해서 나온 게임이라고 한다. 이후 이 게임의 시스템을 기반으로 개량해 성검전설 3이 탄생하게 된다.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가 기반이었던 전작과는 달리 완벽한 독립된 작품으로 제작되었으며 성검과 마나의 나무를 중심으로 벌어지는 제국과 주인공 일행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다. IGN 선정 탑 100 RPG 중 10위이다. 전작인 성검전설 파이널 판타지 외전처럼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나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 같은 정통 RPG와는 달리 직접 캐릭터를 움직여서 적의 공격을 피하고 적에게 접근해 두들기는 ARPG 방식을 채택하고 있으며 그에 따라 다양한 조작이 가능하게 되었다.
또한 메뉴의 경우 메뉴 버튼을 누르면 자신의 주위의 원형으로 항목이 진열되는 방식을 취해 보기 쉽고 신속하게 세팅이나 아이템, 마법, 필살기 사용이 가능하게 되었다. 이 시스템은 이후 여러 게임에 영향을 주게 된다. 대표적인 예가 던전 앤 드래곤 섀도우 오버 미스타라. 멀티플레이를 지원하며 총 3명 플레이가 가능하다. 혼자서 할 경우 조작 캐릭터를 언제든 바꾸는 게 가능하다. 초반에 스토리 분기가 존재한다. 동료 프림과 포포이를 얻는 과정인데 프림과 같이 가느냐, 가이아의 배꼽과 요마의 수버디를 먼저 가냐에 따라 누가 먼저 동료로 들어올지, 웨어울프와 누구랑 함께 싸우냐가 결정된다. 당시로선 인공지능이 조종하는 아군들과 진행하는 혁신적인 전투 시스템, 심도 깊은 이야기, 밝고 세밀한 그래픽과 키쿠타 히로키의 박력 있는 음악 등이 좋은 반응을 얻어 게임 언론으로부터 찬사를 받고 당대 슈퍼 패미컴의 최고 RPG로 꼽혔다. 무기, 마법의 숙련도가 설정되어 있어서 덱을 채우면 레벨이 올라간다. 무기 숙련도는 경험치와 마찬가지로 적을 쓰러뜨려서 얻게 되며 마법은 마법을 사용할 때마다 숙련도가 올라간다. 다만 숙련도 한계치가 있어서 그 이상 숙련도를 올리는 것은 불가능하다. 무기의 숙련도 한계치를 올리고 싶다면 스토리 진행이나 보물상자에서 무기 파워를 얻어 대장간에서 돈을 내고 무기를 재련해야 한다. 마법은 숙련도 한계치를 올리려면 각지의 신전에서 마나의 씨앗과 성검을 공명시켜 마나 에너지를 얻는 것으로 올릴 수 있다. 무기는 성검을 제외하고 9단계까지 무기 파워를 얻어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무기 스킬과 마법은 8단계까지 연마 가능하다. 무기 스킬은 8단계 이후로도 경험치가 올라가지만 9단계 스킬을 배우지는 않는다. 마법은 각 단계마다 데미지는 물론 2단계마다 이펙트가 업그레이드되며 8단계가 되면 일정 확률로 특이한 연출이 곁들여지며 보다 강력한 데미지를 입힌다. 일종의 크리티컬인 셈 마법 스킬도 마찬가지로 9단계는 없지만 경험치를 올리면 크리티컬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진다. 정상적으로 진행하면 도끼와 글러브를 제외한 나머지 무기는 레벨 8까지 얻을 수 있고 레벨 9는 마지막 던전에서 적이 아이템을 떨어뜨릴 때까지 노가다를 해야 된다. 도끼와 글러브는 8, 9 전부 노가다 해야 된다. 물리 공격은 한번 공격 9%로 표시되는 게이지가 차야 제대로 된 공격이 가능하다. 즉 연타가 불가능. 문제는 적들이 회피율에 따라서 자동으로 회피하는데 어느 정도 회피가 자주 일어난다는 점. 적이 회피하면 다시 게이지가 찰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그래서 지루하게 치고 빠지기를 반복해야 된다. 무기 숙련도에 따라 게이지를 모아 쓸 수 있는 필살기가 존재한다. 하지만 필살기는 모으는 시간에 비해 데미지가 높지 않다. 게다가 적은 필살기도 회피할 수 있기 때문에 레벨 1, 9 필살기 정도를 제외하면 효율이 안 좋다. 물리 공격에 비해 마법이 무지막지하게 강하다. 연타가 가능하고 범위도 넓고 빗나가는 경우도 없다. 화면에서 잠시 사라진 보스도 맞추는 게 가능하다. 데미지가 줄어들지만 적 전체를 공격할 수도 있다. 프림도 공격 마법이 있어서 두 명의 동시 공격 마법도 가능하다. 숙련도가 올라가면 적의 약점이 아닌 속성의 마법도 강해진다. 포포이는 MP 흡수 마법이 있어서 MP 걱정도 없다. 보조 마법도 장난이 아닌데 일정 횟수의 물리 공격을 무조건 무효화시키는 팅클 바리어, 다음 공격을 무조건 크리티컬 나게 하는 에너지볼 등이 있다. 회복 마법도 MP2 소모의 힐워터가 후속 마법 없이 끝까지 간다. 마법 레벨이 오를수록 마법의 이펙트가 점점 커지며 최후 레벨 8에 도달하면 랜덤으로 극대 마법이 시전된다.
가령 프림의 세인트 빔은 마법 레벨이 오를수록 빔이 굵어지며 일반적으로 만자 형태로 발동하지만 레벨 8 이후부턴 매우 불규칙한 패턴으로 화려하게 발동되며 파이어볼의 경우 레벨 8 이후부턴 드래곤 형태로 발동된다. 다이아 미사일은 자이언트 다이아 한 개가 8개 조각으로 쪼개지는 등 제법 화려하다. 극대 마법은 일반 마법보다 데미지가 더욱 크다. 덕분에 보스들이 마법 난타로 싱겁게 끝나버리게 되어 오히려 후반으로 갈수록 게임 난이도가 하락하는 문제가 있다. 등장인물로는 랜디. 본작의 주인공 우연히 뽑게 된 성검으로 사마귀 괴물을 퇴치하지만 성검을 뽑으면 마을에 재앙이 온다는 전설 때문에 쫓겨나게 된다. 성검의 주인은 마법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마법 능력은 전무하지만 유일하게 HP가 999까지 오르고 기본 공격력도 강력하다. 시작 레벨은 1. 프림. 좋아하던 딜러기 마녀를 퇴치하러 토벌대를 이끌고 간 뒤 실종되자 이를 쫓아 성을 뛰쳐나온 말괄량이 아가씨 고블린들의 함정에 빠진 랜디를 구해주고 동료로 합류한다. 주로 회복과 보조형 마법을 사용한다. 어둠의 마법은 사용할 수 없다. 시작 레벨은 1. 포포이. 본래는 요정의 숲 출신이지만 어째서인지 드워프 마을에서 사기극을 벌이고 있다. 이벤트와 보스전 후에 주인공 일행에 합류 주로 공격형 마법을 사용한다. 빛의 마법은 사용할 수 없다. 이 게임의 난이도를 떨어뜨리는 주범이기도 하다. 달속성 마법에 MP 흡수가 있고 물속성 마법엔 HP 흡수가 있어 자급자족이 가능한 데다 마법을 막고 있는 중에는 대상이 행동을 멈추기 때문에 마법 시전이 끝나자마자 추가로 다음 마법을 연속으로 써서 반격할 시간조차 주지 않고 일방적으로 때릴 수 있다. 시작 레벨은 1. 여담으로 타나카 히로미치 말로는 사카구치 히로노부가 패미컴 시절에 도트가 귀엽다며 파판사도 그 사이즈 그대로 도트를 찍자고 했는데 타나카는 슈퍼 패미컴 성능이 얼마나 좋은데 그렇게 작게 그리냐, 더 크게 그리자 라고 주장하다가 파판 제작팀에서 떨어졌다고 한다. 현재의 파판사를 작품으로서 부정하는 건 아니고 원래 사로 나왔어야 할 작품이라는 의미이다. 스토리가 파판3과 이어진다는 건 아니고 정통성을 따지면 그렇다는 이야기이다. 실제로 이 작품은 타나카 히로미치, 이시이 코이치, 나르시아 지벨리 등 파판 초기작 스태프가 만든 작품이다. 토리야마 아키라가 해줬던 디자인도 크로노 트리거에 일부 재사용되면서 사용할 수 없게 되었다고 한다. 주관적인 감상평은 일단 게임 그래픽은 이쁘고 동화적이다. 하지만 시작부터 끝까지 비슷비슷한 그래픽이라 단조롭게 느껴져서 점점 평범해 보이게 된다. 사운드도 무난히 좋은 편이며 캐릭터 역시 귀엽게 잘 만들었다. 난이도는 전체적으로 쉬운 편이지만 보스마다 특징이 있어 단순하게 격투전으로 승리하기보다는 특성에 맞는 마법이나 물리공격으로 보스전을 공략해야 한다. 공략하는 재미가 있다. 게임은 전체적으로 잘 만든 수작이며 명작 반열에 올라갈 만큼 잘 만들어져 있다.